뭐? 머리 풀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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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안 가.
아, 나랑 같이.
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찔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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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려.
순대는
으이! 뭐 고추, 고추, 고추. 으이!
왜 이러면? 원래 없는데? 음, 안
아빠, 아빠랑 데이트하고 싶어가지고 100점 맞았다고.
맛있겠다. 난 사탕 컵.
에. 우리 어디 갔다 들도 밥을 먹어야지. 당연하지. 어, 왜 많이 넣지? 왜? 어! 오. 재미없으면 아니야. 엄마 거야. 아니 뿌퍼. 나 아까 그 뿌꾸 친구가 물 놓고 갔어. 고. 아 배고파 말릴 것 같아. 내가 하고 있잖아.
하고 있지? 뭐야? 이렇게 이렇게 우유를 좋아해. 내줘? 어! 아 엄마 나 일로 와봐.
왜?
울기만 해.
아, 진짜.
빨리 빨리 빨리.
몰라. 네 친구한테 내 사람 몰라.
아, 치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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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조심해. 어? 울고 불고 난리 났어 누나.
고추다 전화했죠 울 거.
다 이치호 잘못이지.
아니 아빠 잘못이지.
이치 잘못으로 내일은
안 먹고 싶다.
싶다.
아, 안 먹고 싶다.
안 먹고 싶다. 어, 어. 안 먹고 싶다. 어, 어. 이것 좀 여기에 놔지 말래.
재미.
말을 안 들어.
얼굴 왜 가지고?
너 엄마 영화 보자.
어 나도. 아 고기는 맨날 질겨단 말이야. 고기 끼고. 어 어렸을 때 조금 저. 조금.
좋네 아직도 안 끝내.
나.
응? 이치호랑 나눠 먹어.
우와! 할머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말고.